참석하시고 향축계가 지날 때 머리를 숙여 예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칠궁은 조선과 대한제국의 왕의 생모이지만 왕비가 되지 못한 일곱 후궁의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사당입니다. 이곳은 총 천칠백이십오 년인 영조 일 년 영조의 생모 숙빈 최씨의 사당을 조성하고 이름을 숙빈묘라 하였습니다. 이후 천칠백사십사 년 영조 이십 년 이름을 육상묘로 하였다가 천칠백오십삼 년인 영조 이십구 년 궁원제인 왕을 낳은 후궁의 사당과 무덤을 궁과 원으로 높이는 제도가 만들어지면서 지금의 육상궁으로 승격되었습니다. 이후 고종과 순종 때에 한양 사대문 안에 육상궁과 연호궁, 선의궁과 경호궁은 각각 하나의 사당에 두 후궁의 신주를 모셨습니다. 그 밖에 제사를 준비하는 제실 영역인 숭월에서 이듬해인 천칠백이십오 년에 경복궁 서북쪽 도화산 아래 숙빈의 사당인 숙빈묘를 완성하였습니다. 그런데 연종은 천칠백오십사 년 숙빈묘를 육상궁이라 하였으며 숙빈 무덤이었던 소정묘는 소룡원으로 하였습니다. 본래 조선시대의 세자, 세자빈 또는